네. 자, 계속해서 반대측 입안 들어볼 텐데요. 역시 주어진 시간은 3분이고요. 준비되셨습니까?
네.
네, 시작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음식 사진 촬영 금지는 정당하다는 논제의 반대측 입안을 맡은 화원고등학교 이산희입니다. 첫째, 음식 사진 촬영을 금지하는 것은 소비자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소비자에게는 소비자가 구매한 상품에 대해 정보를 취득할 권리, 믿고 선택할 수 있는 알 권리가 있습니다. 그렇게 음식을 찍고 어딘가에 게시를 하고 공유를 하는 행위에서 소비자들은 그것을 통해 정보를 취득하고 알 권리를 행사합니다. 둘째, 음식 사진 촬영을 함으로써 발생되는 홍보 효과와 만족감은 소비자와 셰프 모두에게 득이 됩니다. 국세청의 2015년 국세 통계 연표를 보면 2014년 폐업한 자영업자의 23%가 음식업에 종사했으며 음식점업을 그만둔 자영업자 2명 중 1명이 사업 부진을 폐업 사유로 뽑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경기가 좋지 않은 지금 식당이 살아남기 위해서 홍보는 필수입니다. 셋째, 우리나라와 정서적, 문화적 차이가 있는 유럽의 몇몇 나라 소수의 고급 레스토랑이 실시하는 음식 사진 촬영 금지를 정당하다고 하는 것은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입니다. 유럽과 한국, 즉 동양과 서양 사이의 식문화 차이 역시 고려해야 합니다. 독일과는 반대로 음식은 저작권을 주장할 수 있는 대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음식을 올려놓은 방식, 선택, 구성에 근거한 음식 구성에 대해서는 저작권을 신청할 수 없다고 명시한 미국의 법 역시 법이 지역적 문화적 관습, 사람들의 가치관에 따라 나라마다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뒷받침합니다. 때문에 음식을 창작물로 인정하는 분위기가 독일에 비해 상대적으로 미비한 우리나라에서 굳이 독일을 예시로 음식 사진 촬영 금지를 주장할 이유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반대측 입안을 마치겠습니다.
네.
네.
반대.